반갑습니다. 팩트보다 상식이 먼저라고 생각하는 캬캬입니다. 최근 은행에서 날아온 주택담보대출 금리 고지서 보셨나요? 결국 주담대 금리 상단이 6%를 뚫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2%대 금리 보면서 내 집 마련이 답이다 했던 분들, 지금은 그 집이 감옥이 되고 있습니다. 5년 전 2%대에 빌렸던 분들이 6%대로 재산정되면서 월 상환액이 최소 50만 원에서 100만 원 넘게 폭등했다는 소리가 현장에서 비명처럼 커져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미국 금리가 안 내려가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사실상 정부와 은행이 짜고 치는 고스톱에 국민들이 독박을 쓰고 있는 겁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한번 봅시다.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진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한국은행이 금리를 2.5%로 동결하고 있는데 왜 우리 대출금리만 미친 듯이 오를까요? 그 범인은 바로 가산금리입니다. 은행들이 대출 규제한다는 핑계로 자기들 마음대로 붙이는 이 이자가 우리 목을 죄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만든 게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 이 무능한 관료 집단입니다. 2026년 들어서 금융당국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가계대출 위험가중치 하한을 15%에서 20%로 올렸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은행이 대출 내줄 때 자기들 금고에 돈을 더 많이 쌓아두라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은행의 리스크를 관리하라는 건데 이 영리한 은행놈들은 그 리스크 관리 비용을 자기들 돈으로 메꾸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은 대출자들에게 가산금리라는 명목으로 그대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융당국은 뭐 합니까? 손 놓고 방관합니다. 아니, 방관이 아니라 사실상 방조입니다. 정부 정책은 더 가관입니다. 서민들 위한다는 보금자리론조차 2026년 1월부터 금리를 0.25%포인트 올렸습니다. 정책금융이 뭡니까? 시장금리가 너무 높아서 서민들이 힘들 때 정부가 나서서 낮은 금리로 도와주는 게 정책금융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정부는 정반대로 갑니다. 서민들 숨통을 조이는 게 정책 목표입니까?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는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가계부채 관리라는 그럴듯한 명분 뒤에 숨어서 실제로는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꿈을 짓밟고 있습니다. 정책금융조차 대출 문턱을 높이고 금리를 올리는데 시중은행들이 눈치 보겠습니까? 오히려 정부가 가계부채 관리해라 라고 압박하니까 은행들은 정부님 명에 따라 금리 좀 올리겠습니다 하고 합법적으로 우리 주머니를 털고 있는 겁니다. 금융위원회는 이 시장 자율에 맡긴다는 무책임한 말만 되풀이합니다.
상황을 뻔히 알면서도
이게 바로 캬캬가 말하는 규제의 역습이자 합법적 약탈입니다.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겠죠. 하지만 형식적으로 정책의 실패와 리스크, 관리 비용을 왜 생존을 위해 대출받은 서민들이 다 뒤집어 써야 합니까? 더 화가 나는 건 정부 관료들은 이 고통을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금융위원회와 국토부는 책상에 앉아서 가계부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라는 보고서만 쓰고 있습니다. 월급의 절반 이상을 이자로 뜯기면서 차라리 집을 포기하고 싶다는 자포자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영끌족들의 절규를 들어본 적이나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그들에게 국민의 고통은 그저 숫자일 뿐이니까요. 은행들은 지금 역대급 이자 수익으로 성과급 잔치 벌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5년 4분기 시중은행 순이익 보셨습니까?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내는 이자로 말입니다. 반면에 영끌족들은 월급의 절반 이상을 이자로 뜯기면서 하루하루를 버팁니다. 정부는 상생금융을 외치지만 실제로는 금융당국이 깔아준 멍석 위에서 은행들이 국민 주머니를 털고 있는 꼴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은행 감독이 주 업무 아닙니까? 그런데 은행들이 가산금리를 제멋대로 올릴 때 제대로 제동을 걸어봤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건전성 강화라는 명목으로 은행 편만 들어줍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정책은 탁상공론이고 관료는 무능하며 은행은 탐욕적이며 그 사이에서 고통받는 건 오직 우리 국민뿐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지금 당장 가산금리 상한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은행들이 제멋대로 금리를 올리지 못하도록 규제해야 합니다. 국토부는 보금자리론 금리를 즉각 인하하고 대출 한도를 확대해서 정책금융이 실제로 서민을 도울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렇게 할까요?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책임감도 국민을 위한다는 사명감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은행이 말하는 금리 인상의 시장 원리라는 개소리에 속지 마십시오. 이건 시장 원리가 아니라 관료들의 무능과 은행의 이기심이 결합된 시스템의 폭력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 무거운 이자 폭탄을 감내해야 합니까? 팩트는 명확합니다. 정부가 리스크를 소비자에게 전가하는 것을 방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은행은 그 틈을 타서 사상 최대의 이익을 챙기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상식 밖의 금리 인상, 그리고 정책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이 약탈적인 상황을 우리는 끝까지 지켜보고 비판해야 합니다. 무능한 정부, 탐욕스러운 은행, 그리고 침묵하는 관료들, 이들이 만든 이 지옥에서 벗어나는 길은 우리 스스로 싸우는 것뿐입니다. 오늘 캬캬의 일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